여기가 입구 아니야? bristol 이게 따로 있다. 여기잖아. 엘리베이터가 여기 있습니다.
일단 전자레인지 있고요. 맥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가 리셉션. 비밀이.
Your name, please?
킴.
Spa area, -2 by elevator. Okay, guests are changing in the room. So by bathrobe you can go to the spa and go back in the bathrobe, no problem, okay?
오케이. 아, 오케이, thank you.
Enjoy!
찍고 있어?
입성.
입성 우리 진짜 엄청 넓어.
가장 좋은 집인데요.
너무 완전 넓어. 네?
제대로 보인다. 와.
와, 대박이다.
시원해 이거.
미쳤다, 미쳤다. 와.
여기 거기 같은데? 우리 지나온 호수.
그린드제. 그치?
못 내려간 호수.
이렇게 누워서 볼 수 있네요. 대박입니다.
화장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장실은 약간 좁고 길게 생겼다.
이렇게 입구에 짐 넣는 공간도 엄청 충분해요. 거울도 달려있고 소파 있고 마테호른 뷰에 여기 이렇게 냉장고도 있고 그다음 침대 넓고. 우와.
와, 햇빛이 장난 아니야. 근데 이 해가 또 금방 질 것 같아. 숙소 view가 아주 훌륭합니다.
스파하러 갑니다. 들어가는 길은
여기 샤워하는 거.
이렇게 샤워 시설도 있고
아니, 남의 공용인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타월도 준비돼 있고 깨끗합니다.
여기 naked area고 여기 뭐야?
약간 마사지랑 휴식 공간.
여기 마사지 대기실이고 마사지 하거나 대기하고 저기서 마사지 하는 거야. 여기가 출입구였어. 너무하다. 이렇게 하려고 이거.
엄청 다양하고 많은데 과일이 없다.
과일?
과일이 좀 이게 좀.
전기 택시 기다리는 중인가? 여기 와봐. 여기 가면 잘 보여. 옛날 사진 써도 되겠다.
어, 왔다 왔다. 아, 하고 있네.
한 번에.
우리 내일 어떡하지?
한 번 꺾고 다시 꺾고 그럼 좀 더 가야 돼. 그래도 한번 구경하면서 가자. 그래도 나름대로 뭐가 당연히 있겠지. 일로 조금 더 내려가야 돼.
그러면 체르마트가 아닌 거 아니야? <laughs> 거의 다른 동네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아니, 다.
거의 뭐 마지막 집이다 거의. 오른쪽에 있네.
우리 거의 극과 극을 달리네.
<laughs>
맨 아래 동네, 맨 위에 동네.
가격이 2배 차이지.
가격 두 배 차이.
이 옆에.
쭉 이어지는 사람. 진짜?
아니, 마테호른 보여. 방에서. 베란다든 어디든.
절대 안 볼 것 같은데. 아, 열려있다.
응.
짐을 일단. 그러니까. 아, 근데 되게 아늑해.
TV가 <laughs> 침대 바로 위에 있어.
보여.
아, 잘 보인다.
그치? 너무
어,
우와, 오빠. 아, 되게 낭만 있다.
그렇네.
작기는 진짜 작은데
저것도 별이 보이는 건가?
낭만 있어.
잘 해놨네.
화장실도 좀 깨끗하고.
예쁘게 해놨네.
여기 이렇게 지붕을 원목으로 해놔서 되게 산장에 온 것 같은 느낌이 있어.
응. 응. 이 등도 매립등 잘 해놨다.
작은데 되게 아늑해. 아, 괜찮은데?
잠이 잘 올 것 같아. 여기 이렇게 갇혀 있어가지고.
잠 잘 올 것 같아.
USB도 있고.
짐 같은 거.
여기도 있고. 뭔가 방탈출하러 온 것 같아.
근데 나쁘지 않아, 진짜로.
지하 2층에 밥 먹는 공간이 있습니다. 뜨거운 물도 있고 락커도 있고. 괜찮은데요? 여기서 뭔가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족 대만족.
저희 가져온 한식을 탈탈 털어서 진수성찬으로 저녁 식사를 하겠습니다.
지금 6시쯤인데 6시쯤에 일어나면 황금오른을 볼 수 있다고 해서 잠깐 일어났는데 예쁜 황금오른을 바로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 view는 이렇게 발코니에서 체르마트가 보이는 view인데 영상에서는 되게 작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래도 꽤 가까이서 보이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